유월절, 십자가를 높이는 교회, 율법의 완성이신 이 삼 대 절기와 삼 대 명절을 다 성취하신, 그래서 초막 수장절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. 천년왕국을 말하는 거예요. 지상에 다시 오실 예수님이 지상 재림은 언제 일어나느냐? 여러분, 온 이스라엘 구원을 받은 이후 대속죄일. 여러분, 대속죄일이 언제 일어납니까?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 날 지정한 날에 예수님이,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갑니다. 그때 이스라엘의 모든 죄가 한 번에 한 날에 다 속죄를 받습니다. 이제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온 이스라엘의 구원이 일어나는데 그때는 또 어떤 추수가 일어나냐? 따라서 대추수, 대부흥. 여러분,